동영상을 찍다가 뒤집는 거는 왜 안 되는 거냐? 이렇게 이거 돼야 되는데. 넌 뭐니? 아무것도 아니야? 뭐지? 기능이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 네가. 이것이 말이야. 여기가 신흥해수욕장이라고 나오는데요. 전혀 해수욕장 안 보이네요. 이건 뭐지? 함덕 해수욕장 가기 중간에 신흥해수욕장이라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경유지를 찍었는데 해수욕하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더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신흥해수욕장이네요. 조금 전에 거는 잘못 본 것 같고, 그래도 해수욕장 비슷하게 바닷물 색깔도 좀 예쁘고요. 다른 데 비해서. 그래서 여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해가 나서 그런지 바다 색깔이 예뻐요. 약간 연녹색 같은 빛깔 있잖아요. 그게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아주 고운 색깔로 모래도 깨끗해 보이고요. 깔끔해 보입니다. 다른 데 해변하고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저기 캠핑카도 서 있고요. 캠핑카는 참 낭만적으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타고 다닐 때는 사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는 재미가 있겠죠? 자, 저쪽으로 해변이 보이고요. 해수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모르지만 아까 그 작은 모래사장이 있는데 거기서만 해수욕하라는 뜻인지. 바다를 배경으로 멋지게 헤엄치는 해녀 상이 있네요. 네, 멋져 보입니다. 힘들겠지만 좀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바다 쪽으로 작은 돌단 비슷한 게 있는데 용도는 잘 모르겠고요. 가끔씩 제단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해녀들을 위한 작은 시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큰 해수욕장이 아니라 크게 뭐 볼거리라든가 이런 건 없는데 주변에 펜션들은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음 함덕 해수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